자, 보자. 휴대폰 집어넣고. 빈칸 부분 보여드릴 테니까 한번 채워보시고. 음. 제가 쓴 답이랑 예. 여러분이 쓴 거랑 예. 뭐 이게 정답은 아니에요. 다시 한번 말하지만. 그래서 뭐 구체적인 계획을 가지고 사냥한다라고 했는데 뭐 목적성이 있는 뭐, 뭐 목적성을 가지고 사냥한다 뭐 다 좋고 뭐 하루 종일이라고 하든 뭐 예, 상관없습니다. 그런 거는 크게. 그래서 여기를 다 쓰셨으면 좀만 내릴게요. 음. 그래서 요약문 키워드를 잡을 때 이제 효율성과 계획성을 중시한다. 아까 얘기했죠? 계획적이고 효율적이고 이런 거. 그래서 efficiency, 효율성, planning, 계획성. 그 다음에 긴, 충분한. 어, 충분한을 enough로만 알고 있지 말고요. sufficient가 더 많이 나옵니다. 참고로. 음. 그리고 똑같다, 동일하다, 뭐 same, 똑같은, identical, 이게 동일한 뭐 이런 뜻이니까 이런 단어 같이 알아두셔야겠죠. 다 쓰셨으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자, 마찬가지로 이제 팔 번 볼 건데 팔 번에 지문만 보자. 지문만. 알겠지? 팔 번 지문만 보자. 음. 자, 왼쪽 오른쪽 보지 마시고 지문만 딱 볼게요. 음. 아직 다 못 썼니? 다 쓰고. 음. 음, 자, 봅시다. 팔 번 지문. 자, 마찬가지로 첫 문장 보고 글의 소재 뽑아내서 이제 어떻게 우리가 글을 구성을 해야 될까? 이거를 생각해야 됩니다. 항상 거시적으로 보라고 했습니다. 거시적으로, 구체적으로 말고요. 자, 첫 문장 보면 When a fool in the shower realizes that the water is too cold, he turns on the hot water. 이렇게 나와 있는데 얘들아, 그 글 처음에 읽었을 때 세 가지를 여러분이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세 가지. 음, 어떤 거냐면 첫 번째, 고유명사. 고유명사는 이제 우리가 보통 표현하는 방식이 이제 대문자로 쓰죠. 아니면은 이제 이탈릭체로 씁니다. 이탈릭체가 뭐냐면요. 이렇게 이렇게 삐뚤어져서 쓰는 거예요. 이렇게 막 A를 막 이런 식으로 막 이렇게 이렇게 삐뚤어진 이 글씨 있잖아. 이걸 이탈릭체라고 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어 이제 그 따옴표 안에 있는 거. 따옴표. 세 번째는 이제 별주 단어입니다.
어. 지금 여기는 별주 단어가 없지만 이제 우리가 원래 힌트로 주는 별주 단어가 있잖아요. 그렇죠? 이 세 가지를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세 가지가 있다면, 있다면. 그러니까 자주 나오는 애들은 아닌데 이런 애들이 나오면요, 얘네가 핵심 소재일 가능성이 높아요. 보통 얘네가. 어. 여기에서 특히 따옴표 있죠, 따옴표. 이게 각각 다르거든요. 얘네가 나타내는 게 각각 다른데요. 특히 지금처럼 따옴표로 나왔잖아요. 따옴표로 나오면 뭘 여러분이 파악하셔야 되냐면 얘가 의미하는 바가 뭔지를 파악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얘 자체를 해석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얘가 뭘 뜻하는 거야를 알아내는 게 되게 중요하다는 거죠. 그게 바로 여러분이 이 글의 주제를 파악하는 열쇠가 될 거예요. 오케이? 거기를 보시면 A fool in the shower라고 나왔는데 샤워실의 바보라고 나왔거든요. 샤워실의 바보. 그럼 샤워실의 바보를 해석을 우리가 못하진 않을 거고, 그럼 샤워실의 바보가 뭔데? 그러니까 이걸 아는 게 중요하다는 거야. 글을 읽을 때. 자, 그럼 보면은요, 내용을 보면 알 수 있는데 샤워실의 바보가 깨닫는답니다. 뭐를요? 그 물이 너무 차다라는 걸 깨달을 때 그는 뜨거운 물을 튼대요. 어, 다음 내용 바로 이어서 볼게. 근데 하지만 뜨거운 물이 나오는 데는 시간이 좀 걸리죠? So, 그래서 그 바보는요, 그 뜨거운 물을 끝까지 돌려버리게 되고 결국 화상을 입게 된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제 아침마다 막 샤워할 때 그런 거 있잖아요. 이제 어, 이 저는 이제 이 물 조절할 때요. 이 우리가 이렇게 조절을 하잖아. 물 조절을. 그 샤워기 조절을 할 때 그럼 이렇게 만약 이렇게 있으면은 딱 가운데다 두면 안 돼. 그럼 물이 차가워. 예. 이렇게 해갖고 살짝 왼쪽으로 틀어야 돼. 살짝. 아주 살짝. 이 미세한 이 컨트롤이 아주 중요하죠. 근데 여러분 집도 다 그런지 모르겠는데 저희 집은 어떠냐면요. 웃긴 게 뭐냐면 이렇게 처음에 물 틀잖아. 그럼 차가워. 한 십 초 동안 틀어놔야 돼. 그래야 이제 조금 뜨뜻한 물이 나옵니다. 예. 대부분 집이 다 그럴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샤워실의 바보가 상징하는 게 뭔지 이제는 우리가 대충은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 얘는 어떻게 한 거야? 물을 딱 이렇게 틀었어. 틀었는데 물이 차. 그래서 어떻게 해? 살짝 돌렸어. 근데 바로 뜨거운 물이 안 나오잖아. 어, 왜 뜨거운 물 안 나와? 확 이렇게 돌려버린 거야. 그럼 겁나 뜨거운 물이 나오겠죠. 그래서 화상을 입게 됐다는 거야. 그럼 뭐야 이거? 바보지 바보. 그래서 그러면은 여기에서의 내용은 굉장히 구체적 내용이에요. 구체적인 내용. 샤워실의 바보라는 거는 이렇게 딱 틀어서 살짝의 어떤 변화를 준 거죠. 변화. 그렇죠? 어떤 변화를 준 건데 이 변화가 안착될 때까지는 시간이 걸린다를 지금 말하고 싶은 거야. 그래서 이걸 만약에 여러분이 여기까지 읽고 파악하면요, 이 글은 끝난 거예요. 여기까지 읽고 파악이 됐다는 거예요. 근데 파악을 못 해도 돼. 어차피 뒤에 나오거든요. 근데 이 글에서 중요한 키워드는 바로 변화라는 거야. 변화.
근데 변화를 살짝 주면 어떻게 됩니까? 이거를 이 상태에서 뜨거운 물이 나오는데 시간이 걸린다라고 지금 표현을 했잖아요. 그러면 뭐야? 이 변화를 준 상태가 안정이 되는 데에는 시간이 걸린다를 말하고 싶은 거야. 됐어? 자, 그랬는데 변화를 또 어떻게 했어? 급격하게도 했죠. 급격하게. 급격한 변화를 줬잖아. 확 뜨거운 물을 틀었으니까. 그랬더니 어떻게 했대? 화상을 입었대요. 그럼 급격한 변화는 좋다는 거야, 안 좋다는 거야? 안 좋다는 거겠지. 즉, 피해를 입을 수 있다. 이렇게 우리가 paraphrasing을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야. 됐어? 음. 이거는 예시일 뿐이고요. 지금 나와 있는 건 예시일 뿐이고 이걸 거시적으로 본다면 아, 약간의 변화. 그러니까 약간의 변화를 주면은 그 변화된 변화된 상태가 변화된 상태가 뭔가 유지되는 데는 시간이 걸린다는 거죠. 시간이 걸린다. 이걸 얘기하는 거잖아. 그렇죠? 변화된 상태가 유지가 되려면 시간이 어느 정도 있어야 되는데 그거를 못 참고 확 변화를 줘버리면 결국에는 피해를 보게 된다라는 거예요. 이게 핵심입니다. 이 글의 핵심이 이거예요. 됐어? 그러니까 필자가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은 급하게 변화를 주지 말라는 거야. 이거 말하고 싶은 거야. 근데 이거를 우리가 방금 전 두 문장까지만 읽고 파악하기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뒤에 부연 설명이 쭉 나오는 건데요. 그 결정적인 게 어디에 등장하는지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자고요. 자, 이어서 좀 빠르게 해석할게요. 이 샤워실의 바보는요, 노벨 경제학상을 수상했던 밀턴 프라이드맨이라는 사람에 의해서 만들어진 신조어랍니다. 자, 그래서 밀턴 프라이드맨이 경제의 방향성, 그러니까 경제라는 거를 이제 집어넣은 거죠. 이 샤워실의 바보랑 경제라는 개념을 같이 합치게 되는 겁니다. 경제의 방향성을 바꾸려고 어, 고안된 그 정책 변화가 그 변화의 효과를 결정하는 데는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라고 나왔거든요. 그게 이 말이야. 그게 이 말. 그러니까 어떤 경제적인 정책이 있는데 그 경제 정책을 변화를 좀 줬어. 그럼 이게 안착되는 데는 시간이 걸린다. 이 얘기하는 거야. 샤워기를 살짝 왼쪽으로 돌린 걸 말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갑작스럽게가 아니라 천천히 행해져야 된다라는 개념을 설명했다라고 나와 있죠. 천천히 변화를 줘야 된다고. 천천히. 확 바꾸면 안 된다라는 거죠. 됐나요? 그 뒷내용은 다 부연 설명이에요. 이제 중요한 게 없어요. 오케이? 그러니까 방금 전에 읽은 부분까지 글을 읽었으면은 이제 이 글은 끝난 거야. 오케이? 우리가 실제로 모의고사 같은 걸 볼 때 내가 지난번에도 말했었는데 한 번만 더 얘기할게. 어, 우리가 모의고사 칠십 분 동안 어, 이제 듣기 이십 분을 빼면은 오십 분이 남죠. 오십 분 동안 스물여덟 문제를 풀어야 됩니다. 수능 수준을요. 근데 어, 그 스물여덟 문제를 푸는데 몇 분? 일 분 사십칠 초 내로 풀어야 돼요. 한 문제당. 마킹 시간 포함해서. 마킹 시간을 빼면 일 분 삼십 초입니다.
한 문제당 일 분 삼십 초 내로 풀어야 되는 거야. 읽어야 돼가 아니라 풀어야 된다는 거야, 문제를요. 근데 지금 우리 이 고이 수준의 모의고사를 본다 하더라도 이거를 다 여러분이 읽고 해석하는데 절대 일 분 삼십 초 내로 볼 수가 없습니다. 이건 저도 마찬가지예요. 그럼 어떻게 일 분 삼십 초 내로 풀 수 있느냐? 일 분 삼십 초 내로 푸는 거는요, 푸는 방법이 있다는 거예요. 푸는 방법. 자, 어, 주제, 제목, 요지, 주장, 뭐 또는 글의 목적, 뭐 아니면은 빈칸, 흐름상 어색, 요약, 이런 유형들 있죠. 이 유형들이 뭡니까? 거의 대부분 모의고사 유형입니다. 대부분의 모의고사 유형. 나머지들 뭐 있어? 무슨 뭐 내용일치, 뭐 어법, 뭐 도표, 뭐 그다음에 순서, 삽입, 뭐 이런 애들이 있잖아요. 그렇죠? 좀 짜투리들. 아, 빈칸은 짜투리는 아니지만 어쨌든가. 자, 방금 전에 쌤이 말한 이런 유형들이랑 플러스 니네가 그 듣기 있잖아요. 듣기를 다 맞죠? 그럼 삼 등급이에요. 그럼 삼 등급은 나와요. 여기까지만 해도 삼 등급이야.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들 있잖아. 뭐 이제 좀 난이도가 좀 낮은 뭐 내용일치, 뭐 어법, 도표, 뭐 이런 애들 있잖아. 이런 애들에다가 이제 순서 쪽에서 한 문제 맞춘다. 그러면 이제 이 등급 나오는 거고. 됐어요? 어, 거기서 이제 빈칸이랑 이런 것까지 하면은 이제 일 등급까지 나올 수 있는 거고. 됐어? 이렇게 되는 거거든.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이 이런 글을 읽으실 때 이 글에서 이제 핵심적인 키워드를 뽑아내는 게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것만 할 줄 알아도 우리가 삼 등급은 받을 수 있다는 거야. 물론 전제 조건은 있어요. 전제 조건은 나의 구문독해 능력이 돼야 된다라는 전제 조건. 또 하나는 어휘력. 어, 전에도 제가 말했었는데요. 네, 어, 쌤이 말하는 어휘력이라는 건 크게 두 가지입니다. 두 가지. 첫 번째는 내가 얼마나 많은 단어를 외우고 있느냐라는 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 말하는 어휘력은 뭐냐면 내가 어떻게 다른 말로 전환할 수 있느냐, 즉 paraphrasing 능력입니다. Paraphrasing 능력. 이렇게 바꾼 거죠. 지금 두 문장을 보면은요, 여기에서 변화라는 말은 직접적으로 안 나왔어요. 두 번째까지 읽었어요. 변화라는 말은 안 나왔어. 음. 그래서 뭐 급격하다, 약간이다 이런 말도 안 나왔어. 이런 말 하나도 안 나왔어요. 하나도 안 나왔어. 전부 다 뭐야? 말을 바꿔 쓴 겁니다. 말을 바꿔 쓰려면 어떻게 해야 돼? 똑같은 버전인데 좀 더 넓은 범위로 바꿔 쓰는 능력이 있어야겠죠. 즉 paraphrasing을 해야겠죠. 근데 paraphrasing을 하려면 뭐 해야 돼? 다른 말로 바꿔 쓰는 거니까 그 다른 말을 뭘 써야 될지를 알아야 될 거 아니야. 그게 어휘력이라고요. 제가 말하고 싶은 게. 됐어? 이게 필요하다라는 거죠. 이게. 자, 그래서 이제 그거를 연습하기 위해서 제가 이 이제 지문 구조화를 달아놓은 겁니다. 그거를 내가 해봐 이러면 니네가 못할 거 아니야. 그러니까 같이 한번 좀 보자고요. 자, 그 빈칸 부분 좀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요. 여러분, 여기에서 제가 이 정답 부분 있잖아. 이런 거. 여기. 이 정답 부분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중요한 게 아니야. 이 지문 구조화를 할 때 여러분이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건 크게 두 부분입니다. 첫 번째, 이 각 번호에 써 있는 이 질문 있죠. 질문. 질문. 이 질문 중요하고요. 두 번째는 요 별표 써놓은 거. 이게 중요한 겁니다. 나머지는 다 본문에 있는 거 그냥 그냥 갖다 쓴 거야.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고. 이거는 paraphrasing 되기 전 버전이잖아. 그죠? Paraphrasing 된 버전을 봐야겠죠. 어떻게 이제 말을 바꾸는가? 어떻게 질문을 하는가? 그러니까 이 생각을 해야 되는 거야. 니네가 이 생각을 해야 된다고. 이 질문이 중요한 거라고. 알겠지? 이 답이 중요한 게 아니야. 봐봐. 물이 너무 차갑다고 느낄 때 뜨거운 물을 트는데 그게 나오는데 시간이 걸리니까 결국 끝까지 돌려버리고 샤워실의 바보는 화상을 입게 된다라는 거야. 본문에 있는 내용 그대로지. 근데 이 말을 한 이유가 뭐겠냐고. 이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야. 이 말을 왜 한 거지? 오케이? 이 말을 왜 한 거냐면 어떤 변화를 주려고 할 때 급하면 화를 입을 수 있다를 말하고 싶어서 이 얘기를 한 거라고. 이거를 알아내는 게 제일 중요한 거야. 이거를. 이 문장을 읽고 우리가 이걸 생각할 수 있느냐가 중요한 거라고. 됐어? 음. 뭐든지 간에 말하는 데에는 의도라는 게 있잖아요. 의도. 그쵸? 그 의도를 파악하는 게 중요해요. 어렵게 생각하지 마. 예를 들어 볼게. 자, 어, 예를 들어서 만약에 아, 다음 주 수요일 날에 뭐 만약에 주은이가 학원에 결석을 할 거야. 예를 들어서 어, 결석할 예정이야. 근데 그 결석하는 이유가 친구들이랑 놀러 가서라고 한번 쳐볼게. 자, 그러면은 어, 이거를 네가 원장님한테 가서 말해야 돼. 주은아. 예시야, 예시. 이걸 네가 원장님한테 가서 직접 말을 해야 돼. 자, 그러면은 그 원, 예를 들어 저희 교무실 원장님 계신데 똑똑똑 문 열고 들어갔고 네가 가서 원장님 저 드릴 말씀이 있는데요. 어, 뭔데? 원장님 저 다음 주 수요일 날 학원 결석 좀 할게요. 어, 왜? 저 친구들이랑 놀려고요. 자, 이렇게 말할 수 있어? 말할 수 있는 사람 있어요? 원장님한테? 아무도 없잖아. 아무도 없잖아. 어떻게 보통 말을 하냐? 처음에 들어가면은 만약에 얘기를 해야 되는 어쩔 수 없는 상황이라고 쳐봐. 그럼 똑똑똑 노크하고 어, 원장님 저 잠깐 드릴 말씀이 있어요. 어, 얘기해. 그래갖고 아, 아, 예. 아, 원장님 제가 아, 저기 그 <laughs> 이러면서 이제 뭔가 뭔가 이만큼 서두가 있어요. 항상 얘기할 때. 아, 제가 이제 최근에 막 이제 좀 단어도 되게 열심히 외웠고요. <laughs> 그리고 제가 진짜 숙제도 되게 잘했고, 예, 막 이러면서 막 이제 막 이렇게 얘기를 해. 일단 정, 나의 정당성을 부여하기 위해서 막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랬는데, 아, 근데 이제 제가 그 좀 원래 제가 노는 걸 좀 되게 많이 좋아하는 편이거든요. 예, 그런데 이제 그 친구들도 되게 많은데요. 아, 근데 제가 요즘에 좀 너무 열심히 공부를 정, 정말 했어요. 정, 저 정말 막 새벽 네 시에 자고 막 그랬고요. 아, 이런 얘기를 막 하는 거야. 아니, 이 얘기의 의도가 뭐겠어? 나 빠질 거니까 빼줘라. 이거 아니야. 말하고 싶은 게 이거 아니야. 오케이? 우리는 그걸 파악을 해야 된다는 거야.
음. 그래서 하고 싶은 말이 뭔데? 이렇게 하겠지. 그래서 뭐 뭘 그래서 뭐 어쩌라는 건데? 아, 그래서 저 다음 주 수요일 날에 어 그때 좀 이제 예 하면서 이제 막 이게 얘기를 하잖아. 어. 그러니까 본론은 뒤에 나오죠. 본론은 뒤에 나와. 근데 그 본론도 어떻게 말해? 아주 직접적으로 말하지 않잖아. 저 그냥 빠지, 저 그날 빠지고 싶어서요. 이렇게 직접적으로 말하진 않아. 그래갖고, 아, 그래서 좀 이게 좀 이렇게 되시면은 가능하시다면 제가 이제 좀 그날 좀 이제 친구들이랑 좀 시간을 좀 보내고 싶은데 이렇게 말을 하지. 결석하고 싶은데 이렇게 직접적으로 말 안 하잖아. 글도 똑같다는 거야, 얘들아. 글도 그렇게 직접적으로 말 안 해요. 계속 그렇게 이제 서두에서 막 이만큼 막 썰 풀어놓고 이제 이제 중요한 말을 뒤에 하긴 하지만 그것마저도 애매모호하게 돌려서 말한다는 거지. 똑같다는 거야. 이해돼? 그러니까 우리는 뭘 알아야 돼? 그럼 나는 딱 주은이, 아니 그 원장님은 주은이 얘기를 딱 듣고 아, 결국엔 수요일 날 빼달라는 거네. 이거라고 딱 이제 파악이 될 거 아니야. 우리는 그걸 잡아야 된다는 거야. 그렇게 여러분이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어렵게 생각하지 말라고. 이 말을 왜 했을까? 왜 이런 말을 했을까? 모의고사는요, 여러분, 짧으면은 여섯 문장, 길면 아홉 문장입니다. 한 지문이. 그러면은 문장이 긴 게 아니거든요. 여섯에서 아홉 문장밖에 안 돼. 여섯에서 아홉 문장. 이게 기, 길이가 긴 게 아니잖아. 근데 이 길이가 되게 짧은 글로서 어떤 이 필자의 의도를 자꾸 전달하려고 하는데 이 글을 보면은요. 그러면 당연한 말이지만 쓸데없는 문장이란 없습니다. 아주 촘촘하고 짜임새 있게 만들어질 수밖에 없어요. 모의고사나 수능 같은 거는. 그러니까 반드시 이 말을 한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어떤 글이든 간에. 그러니까 여러분은 그거를 얼마나 빨리 캐치하느냐, 얘가 주은이가 하고 싶은 말이 뭐지? 이걸 얼마나 빨리 캐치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이 문제를 푸는 속도가 달라진다는 거예요. 단순히 내가 영단어 많이 알고 직독직해 잘하면 푸는 속도가 빨라질 것 같아요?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어, 글을 읽으면서 아, 뭐 샤워실에 바보가 어쨌구나. 예를 들어 이제 글을 딱 읽는데 만약에 저라면요, 이게 요약문으로 이렇게 시험에 나왔어. 그럼 저라면은 이렇게 풀 것 같아요. 저라면은 글을 읽어보는 거예요. 샤워실에 바보라는 말이 콘- 어, 따옴표에 나왔네. 아, 그럼 얘가 뭘 말하는지 중요하겠구나. 일단 이걸 생각하고 얘가 아, 찬물을 이제 틀었는데 근데 이제 찬물이 나오니까 아, 뜨거운 물을 좀 돌렸구나. 아, 근데 이게 시간이 좀 걸리다 보니까 얘가 확 틀었네. 아, 그래서 화상 입었구나. 이걸 읽었어. 그럼 여기까지 읽고 아, 그럼 뭔가 빨리 뭔가 변화를 주니까 문제가 생겼구나. 이렇게 우리가 바로 받아들일 수가 있다라는 거죠. 됐어? 저 같으면 그걸 생각할 거야. 그러면은 그거를 생각한 상태에서 우리가 글을 읽느냐 아니냐가 차이가 엄청나게 크다라는 거죠. 잠깐만요.
아, 시간이 지금 거의 다 돼갖고 애들이 있었구나. 안 열어도 되겠다. 아무튼간. 그러니까 뭔가 그런 걸 생각하는 거야. 어떤 변화를 주려고 할 때, 급격한 변화를 주려고 할 때 뭔가 피해를 볼 수가 있구나. 이런 내용이 나와야겠네. 이거를 생각하고 읽는 거랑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읽는 거랑은 당연히 천지 차이일 수밖에 없겠지. 주은이가 다음 주에 빠져 빠졌으면 좋겠다라는 말을 막 하고 있는데 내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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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러고만 있어. 어, 근데 주은아, 여태까지 뭔 얘기했어? 막 이렇게 돼버린다고. 그럼 나는 제대로 안 들으면 똑같은 거라고. 이해됐어요? 음. 자, 그래서 어, 우리가 이제 팔 번까지 알아봤는데, 자, 고생들 하셨고 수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어디까지 하시냐면요. 보자. 이게 중간에 이제 베이직 파트가 있었고요. 이제 넘어가면은 이제 번호가 달라집니다. 이십일 번으로 등장하는데 거기 intermediate 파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intermediate 파트까지 갖고 이십이 번까지 여러분이 좀 해오세요. 이십이 번까지. 중간에 번호 끊겨 있으니까 어, 많은 거 아니니까 걱정하지 말고 이십이 번까지.